오늘은 가수 김호중의 삼십삼 회 생일입니다. 서른세 번째 생일인데 이렇게 구형 삼 년 유월 받아가지고 지금 구치소에서 아픈 발목을 치료도 못 받고 그 약 성분이 마약 성분이 있다고 그래서 구치소에서는 그 약을 먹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당한 치료도 못 받고 이제 목발을 짚고 이렇게 법정에 출두하고 있는 거 보니까 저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로서 참 난감하기 그지없습니다. 이거 어떻게 그래도 한 국민으로서 그렇게 다리가 다쳤다면 빨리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더욱이 아티스트인데 그렇게 치료를 제때 안 해주고 정확한 진단도 안 해준다면 아, 이거 상당히 법무부 장관에게 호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박성제 법무부 장관 빨리 그 조치하십시오. 그리고 사실상 이번에 모 정당 대표도 구형 삼 년을 받았는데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. 누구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. 김호중 군은 초범이고 합의도 됐고 사회 반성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여러 가지 사회에 그 기여한 공로도 있고 선한 영향, 연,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김호중 군 아닙니까? 그 교도소, 그 구치소에서 그 좁은 감방 안에 있어서는 김호중 군이 앞으로 가수 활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? 꼭 좀 바깥으로 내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고, 김호중 군의 서른세 살 생일이 교도소에서 있었어야 되겠습니까? 진짜 교도소 갈 사람들은 안 가고 있고, 진짜 재판받고 교도소에 입방해야 될 사람들은 안 하고 있고, 우리 그 선한 영, 영향력을 행사하던 김호중 군은 지금 교도소 구치소에 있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. 하루빨리 출소해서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됐으면 합니다. 초범이니까 집행유예로 한 이 년에서 삼 년 초범, 합의, 반성, 사회 영향력 참작을 해서 부디 빠른 시일 내에 출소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 법원에 있는 그 법을 관련한 사람들이 좀 양심을 가지고 누구는 겁내서 징역형도 못 때리고 구속 여러 것도 못 시키면서 이런 연약한 가수는 이렇게 구속시켜서 이렇게 구형 삼 년 여씩 때리고 그러면 아닌 것 같습니다. 좀 하루빨리 김호중 군이 사회에 돌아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특종김기자가 간다의 바람은 이런 겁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 I'll be back.